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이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백이십이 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팔 절은 한마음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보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준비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지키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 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다니게 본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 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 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금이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금이 쉰 개를 달아 그 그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한 끝쪽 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쪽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두 휘장을 연결하여 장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 누린 수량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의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그 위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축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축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북 뒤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낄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위는 금으로 기둥에 맬 얇은 끈으로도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이 모든 말씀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능력과 하늘의 지혜와 하늘의 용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이제 실제적인 성막 작업에 대해 이 성막을 제작하는 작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자세히 읽어보면 앞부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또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입을 통하여 전달되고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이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요 명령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각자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곳에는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부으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부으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지를 집중하여 볼 수 있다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으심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어디에 하나님의 부으심이 있을까요? 우리의 이 예명교회 가운데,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리의 가정교회 가운데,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리의 일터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해야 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가 거하는 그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명령에 집중할 수 있다면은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뒤따라오는 하나님의 부으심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주시면서 하나님은 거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시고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아가게 될 우리 각자의 삶의 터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하나님의 명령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의 명령에 이렇게 지켜가기 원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찾기 위해 내가 여기 있는데 하나님, 여기에도 하나님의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있는 이 가정 가운데, 내가 있는 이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그 기도에 응답하여 우리의 오늘 걸어가는 그 모든 삶의 터전 가운데 하나님의 부으심이 있는 우리의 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다라면요, 하나님은 그 명령에 합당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아멘. 이 이 절의 마지막 단어가 무엇입니까? 부르매. 부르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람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보면은요, 정확하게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오홀리압과 브살렐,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오늘 하나님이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각자의 터전에서요, 우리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은 그곳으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으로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그곳에 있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 있기에 하나님은 그곳에 누군가를 불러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만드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간혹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발을 가지고 우리의 뜻을 가지고 우리가 이곳에 나왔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요, 늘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있기에 그 명령을 수행할 누군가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름을 정확하게 명명하고 계시죠. 오홀리압과 브살렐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들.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의 이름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여 이 새벽 시간을, 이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여 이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나아가게, 되, 나아가게 되는 우리의 삶의 터전이요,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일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곳에서 해야 될 일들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의 명령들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면서 이 출애굽을 시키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 성경을 통하여 아주 자주 하나님은 천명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세상의 우연에 의해 어쩌다 보니 태어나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분명한 목적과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요, 그 모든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름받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귀결되는 그 백성들을 지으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분명하게 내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지었나니 그의 삶을 통해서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우리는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가정주부로, 누군가는 일터로, 누군가는 돈을 벌기 위해서, 누군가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직장에 근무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이 교회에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은요, 다 한 가지로, 한 가지로 집중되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의 각자의 터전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할지언정 우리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설거지를 하고 있어도, 내가 땅을 파고 있어도, 내가 다른 사람과 거래를 하고 있어도, 내가 장사를 하고 있어도, 사업을 하고 있어도요, 하나님, 내가 하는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 찬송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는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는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갔을 때 내가 원해서, 내가 돈을 벌기 위하여, 내가 또 어떠한 목적을 위하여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응답하며 여기에 나옵니다. 나의 일을 통하여 하나님 찬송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이 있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면 그곳에는 쓰고 남음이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마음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명령이 있고요, 그 명령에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며 그곳으로 달려간다면 거기에는 이미 나와 다른 목적을 가지고 나랑 다른 계획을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여있는 하나님의 무리들이 함께 있습니다. 나만 부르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도 한 사람 두 사람에게 맡기지 아니하셨습니다. 각자의 능력에 따라 각자의 지혜와 총명에 따라 하나님 각자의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무르, 그 부르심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이다 보니 거기에 하나님을 어, 찬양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따르는 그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이니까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나요? 아, 그들에게는 자원하는 마음이 있었고요. 그들에게는 지혜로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자, 자원하는 마음과 지혜로운 마음이 합쳐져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쓸까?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만들까? 이런 것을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자원하는 마음과 그들의 지혜로운 마음으로 인하여 그곳에는 쓰고 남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터전에도요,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정녕 하나님의 명령에 응답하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화답하고 있다면요, 거기에는 쓰고 남음이 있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나의, 내가 원하는 무엇이 있다라고 생각하며 여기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니라 나의 욕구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거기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머무는 그 모든 곳에 여기 어디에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찾기를 위하여 노력하고, 하나님 나를 부르셨사오니 내가 충성되이 여기에서 무언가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찬송을 하겠습니다. 그 마음만 있다면은요, 우리가 머무는 그 모든 곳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쓰고 남음의 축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를 마치고 각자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삶의 터전에 나아가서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만드셨사오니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명령 내가 찾아보겠습니다. 하나님 여기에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사오니 내가 여기에 아멘으로 와 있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저 하늘에 쓰고 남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의 모든 터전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쓰고 남음이 있는 우리의 삶의 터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출애굽기 삼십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성막을 짓기 위하여 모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의 삶의 터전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하여 달려가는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홀로 보내지 마시옵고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그곳에 가오니 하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으셔서 하나님의 명령이 그곳에 있으셔서 그 모든 곳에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삶의 터전 가운데 쓰고 남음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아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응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쓰고 남음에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믿는 가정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더욱더 신실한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를 통하여 복음이 그들에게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가지고 나오신 모든 기도의 제목들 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이 이른 새벽 하나님을 먼저 만나기 위하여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주님 앞에 모여있는 우리 무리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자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명령받고 나아가는 우리들, 우리의 삶의 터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내려놓으신 그 명령이 무엇인지 찾아갈 수 있는 우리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그 삶의 터전 가운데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내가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믿고 고백하오니 아버지 주님 앞에 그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우리의 부르심에 온전한 응답을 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터전 가운데에서도 온전한 응답을 할 수 있는 여기 있는 우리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나를 지으신 목적이, 나를 만드신 목적이, 나를 우리의 그 삶의 터전 가운데로, 우리의 터전 가운데로 보내시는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는 것인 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찬송을 드려야 되는지, 우리의 삶의 터전 가운데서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 드려야 되는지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하셨사오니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시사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지, 아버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지 하나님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의 터전들이, 우리의 삶의 터전들 한 명, 한 곳 한 곳들이, 우리의 삶의 터전 모든 곳들이 쓰고 남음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하지 아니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불편하지 아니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모자라지 아니하게 하옵소서. 쓰고 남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명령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갑니다. 하나님 쓰고 남음의 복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